길음뉴타운은 가격 메리트와 상승 여력이 있다. 길음역이 개발이 되면서 10에서 20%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길음뉴타운은 실수요, 투자 수요 동반 유입으로 유동성이 유지되는 지역입니다. 여기는 이제 대규모 일군 브랜드가 타운 형성이 되어 있죠. 래미안, 롯데캐슬, 이편한 세상, 대우 푸르지오. 길음뉴타운은 2만여 세대 이상의 강북권 최대 신축 브랜드 타운이죠. 여기는 길음뉴타운은 프리미엄 가치 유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는 브랜드 대단지 효과죠. 여기 길음뉴타운은 가장 큰 강점은 교통이에요. 지금 길음뉴타운은 4호선 길음역에 바로 붙어 있죠. 여기는 충무로가 13분, 서울역이 20분이면 접근이 돼요. 앞으로 동북선이 개통이 되면은 왕십리 강남 접근성이 더 강화되죠. 신월곡 1구역이 재개발이 되면은 지금 여기는 이주가 상당 부분 이주가 됐어요. 여기는 이제 착공 신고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집창촌이 정비가 되면은 지역 이미지 개선과 상권 확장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길음 1구역, 신길음 구역이 지금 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길음 뉴타운은 전세 수요가 안정스럽습니다. 지금 고려대학교, 그리고 성신여대, 국민대, 서경대가 있죠. 여기는 고려대학교, 서울대병원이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전월세 수요가 꾸준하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실거주 임대 수요가 안정적이라 공실 리스크가 낮고 갭 투자 환경도 상당히 형성이 되어 있죠. 길음 뉴타운은 강북권 최대 규모 신축 브랜드와 교통개발 호재, 상대적 가격 메리트로 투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셔요. 래미안닷컴 중개법인에 오시면은 10년을 앞서갑니다. 저는 조규주입니다.